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제 사용의 기본 원칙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시제라고 하는 것은 현재형, 과거형, 미래형 뭐 이런 거를 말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현재 work 사용할 거냐, 과거로 worked 사용할 거냐, 아니면 will work 사용할 거냐. 이거 말고도 예를 들어서 뭐 과거 완료, 현재 완료. 그래서 현재 완료면 have worked 있을 거고, 예를 들어서 이런 여러 가지 시제가 있는데 이런 시제를 사용할 때 어떻게 사용할 거냐. 우리가 과학기술 논문을 이제 적을 때 여러 시제들 중에 하나를 사용하게 될 텐데, 학생들이 논문을 작성할 때 보면 이 시제 사용이 좀 서투른 경우가 많아요. 제 자신을 돌아봐도 제가 이제 영어를 좀 잘 못했을 때는 이 시제 사용을 그냥 이렇게 저렇게 아무 생각 없이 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학생들을 위해서 이 시제 사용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가급적 시제를 일관성 있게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지 않는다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은 현재형을 사용하면 계속 현재형, 현재형, 현재형을 사용하는 게 좋고, 과거형을 사용한다면 계속 과거, 과거, 과거를 사용하는 게 좋다는 거죠. 물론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기본 원칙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겠죠. 상황을 설명하다 보면 기본적으로는 현재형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 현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과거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될 경우에는 과거형을 사용해야 되겠죠. 하지만 그 전체의 어떤 흐름은 그 기본적인 시제가 있다는 겁니다. 즉 기본적인 이 전체 흐르는 기본적인 시제, 기본적인 시제가 있고, 이거를 따라서 설명을 하다 보면 물론 과거로 간다든지 미래로 간다든지 할 필요가 있겠죠, 순간순간적으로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자기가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시제가 어떤 건지를 생각을 해서 이 기본적인 이 흐름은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그리고 두 번째 원칙은 불변의 진리를 말하는 문장은 현재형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뭔가를 설명을 하다 보면은 불변의 진리를 말하는 문장이 있죠. 예를 들어서 빛의 속도는 3.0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ond이다 라는 말을 한다고 할 때 그 문장을 설명하는 것이 전체적으로는 과거형이라고 하더라도 그 빛의 속도가 얼마다라고 하는 그 문장은 불변의 진리라면 그 문장에 대해서는 그냥 the speed of light is 라고 써야 된다는 거죠. 좀 더 쉬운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삼각형 같은 경우에 변이 3개가 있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이 they found that 그 삼각형은 a tri is, 그러니까 과거형이기 때문에 그래서 triangle had three edges 이렇게 써야 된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근데 삼각형이 three edges를 가지는 거는 불변의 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전반적으로는 found 과거형이지만 여기서는 a triangle has 현재형 has three edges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맞다는 거죠.
had를 쓰는 게 맞다. 그러니까 1번만 생각하면 전반적으로 지금 흐르고 있는 지금 시제는 과거형이기 때문에, 그죠? 지금 주요 시제는 과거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had를 써야 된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경우는 이제 이만큼을 불변의 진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현재형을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 그 사실 이제 이 불변의 진리 이 부분이 이제 학생들이 좀 헷갈려하는 부분이고 저도 뭐 헷갈릴 때가 있는데, 그러니까 불변의 진리인 것처럼 보이고 실제로 불변의 진리라도 그 상황에 따라서는 그냥 그 주류 시제에 맞춰서 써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또. 그래서 불변의 진리라도 그 당시에는 그 상황에만 적용된다고 생각될 수 있는 것은 그 전체 문장 시제, 즉 주류 시제죠. 에 맞춰 사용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면 they realized that a triangle, 이제 여기서 triangle has three edges. 요거는 triangle has three edges 요 문장은 그거잖아요. 불변의 진리잖아요. 요 사실은 요만큼 사실은 불변의 진리인데, 그죠? 그런데 그러니까 이 불변의 진리라도 그 당시 상황에만 적용된다고 생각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이 사람들은 이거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건데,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 뭐 이렇게 써도 뭐 괜찮아요. 사실은 괜찮지만 또 이거를 triangle had three edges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죠. 예. 그 당시에 그 사람들이 트라이앵글이 세 개라고 깨달았다는 거니까 그 당시에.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여하튼 이 3번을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원칙은 이제 우리가 논문 작성할 때 꼭 들어가는 섹션 중에 하나가 experimental이죠. 이 experimental 섹션 작성할 때는 일반적으로는 그냥 과거 시제를 사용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experimental이라는 게 실험을 한 거잖아요, 이미. 그래서 과거에 어떻게 어떻게 했다라는 식으로 작성하는 게 제일 무난하다는 거죠. 그 사람들이 작성한 걸 보면 실제로 대부분 과거 시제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적용을 해보면 지금 우리가 아까 1번에서 가급적 시제를 일관성 있게 사용하라고 했죠. 그래서 experimental에서는 과거 시제로 쭉 이거를 주류 시제로 해서 쭉 쓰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헷갈릴 때가 어떤 게 헷갈리냐면은 이거를 적다 보면 어떨 때는 어떤 일반적인 프로토콜, 그러니까 항상 성립하는 어떻게 보면 이 불변의 진리 비슷한 느낌으로 작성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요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럴 때는 과거에 했지만 그 상황에 따라서는 이거를 현재형으로도 사용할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실질적인 예를 보면 좋은데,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예를 보여주기보다는 기본적으로 전반적인 기본 원칙에 대해서 지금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기억을 하면 좋고요. 그 다음에 오늘 말씀드릴 내용 중에 맨 마지막 거는 그 논문의 섹션 중에 또 하나가, 섹션이라기보다는 이제 우리가 그림을 꼭 그리게 되고 그 그림에 대한 설명, 즉 figure caption을 꼭 적게 되는데, 이 figure caption에서 그 그림을 설명할 때에는 기본적으로는 현재 시제를 사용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그림이 있고, 그죠? 그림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트렌드가 있어서 이게 뭐 linear하다 이걸 보여주고 싶으면 이 그림의 figure caption이 예를 들어서 이게 figure 2다. 그러면 뭐 쭉쭉 설명하면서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죠. The trend shows linearity. Shows를 사용하는 게 좋다는 거죠. shows 현재형으로. 이렇게 shows 현재형을 사용하는 게 좋다는 거죠. 근데 학생들은 이제 이거를 또 과거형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제 이런 경우는 좀 덜 헷갈리는데 어떤 경우 헷갈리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the data points are plotted in the first panel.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적었다고 쳤을 때, 그럼 이제 이게 plot 됐다는 거기 때문에 그냥 현재형을 사용하면 되는데 여기 are plotted 이렇게 사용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학생들은 이제 자기가 이걸 언제 plot했는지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아, 나는 이거를 예전에 plot했고 과거에 plot했잖아. 어제 했을 수도 있고 한 달 전에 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한 걸 생각하고 이거를 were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리 독자들이 읽을 때는 지금 이거를 이게 plot돼 있는 상황을 그냥 생각하거든요. 독자들이 읽을 때는. 그러니까 이걸 were로 하면 좀 어색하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뭐 were로 해도 뭐 엄청나게 뭐 잘못됐다라고 말하기는 그렇지만 그 상황에 따라서는 그냥 이 현재 상황이 이렇다는 거니까 이게 지금 plot돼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현재 상황이 plot돼 있는 상황을 말하는 거거든요. 내가 plot 했다는 그 행동을 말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그냥 the data points are plotted 해서 현재형을 사용하는 게 덜 어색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기본적인 시제 사용 원칙을 봤는데 기본적으로는 일단 일관성 있게 사용하는 게 좋다. 왔다 갔다 하지 않는 게 좋다. 주류 시제를 생각을 하자. 그 다음에 불변의 진리에 대해서 이제 두 가지를 생각했는데 기본적으로는 현재형을 사용하는 게 맞다. 그런데 불변의 진리를 말하는 문장이라도 그 당시 상황에만 적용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경우, 아까 제가 예를 들었는데 그런 경우에는 그 전체 문장 주류 시제에 맞추어 사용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그게 과거형이었다면 그 부분을 과거형으로 해서 하는 게 더 적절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항상 적게 되는 experiment는 기본적으로는 과거 시제를 사용하는 게 맞다. 그런데 일반적인 프로토콜을 설명할 때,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설명할 때는 현재형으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다. 그 다음에 figure caption에서 어떤 그림에 대한 일반적인 설명을 할 때는 그냥 현재 시제를 사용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자기가 이 그림을 언제 그렸다. 자기가 그린 그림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언제 했다라는 생각 때문에 자기가 과거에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다 과거형으로 쓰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조심을 해야 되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